양자 컴퓨터들은 IBM이 사실 제일 먼저 시작했거든요. IBM 특유의 양자 프레임워크를 공개를 했어요. 그거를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양자 컴퓨터 공부를 처음에 시작하거든요. 클라우드에다가 에이아이하고 quantum 써가지고 이 유저를 잡겠다라고 하는 게 구글이 디자인했었던 거고, 어 이거 큰일 났네, 안 들어가지고 큰일 나겠네 한 대가 마이크로소프트랑 아마존.
아마존.
엔비디아는 여러 회사들의 성장은 최대한 늦추면서 자기들이 이것들을 포함해가지고 커지면서 여전히 핵심 플레이어로 남는 게 최고의 전략이죠.
네. 그러니까 저도 궁금했던 게, 그러니까 큐비트를 이용해서 양자 컴퓨팅을 했을 때 이 작동 방식, 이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다른지가 궁금했거든요.
네.
지금 소프트웨어 연산을 가속화해 줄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소프트웨어가 작동하는 방식 자체를 바꿔버리는 건지 그게 궁금했어요.
네네. 양자 컴퓨터가 소프트웨어가 당, 작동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죠. 알고리즘 자체도 완전히 새로 설계돼야 돼요. 근데 그 파트에 해당하는 부분만 양자 컴퓨터한테 맡기고 나머지 부분은 현재 컴퓨터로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네.
그래서 하이브리드 컴퓨팅이 뜨는 거예요.
그러면 양자 알고리즘이라는 거는 <laughs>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나요?
네. 양자 알고리즘은 컴퓨터 알고리즘하고 똑같아서 거의 모든 것에 대한 것들을 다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다만 가장 유명한 거는 리차드 파인만이 발명한 그게 이제 quantum 시뮬레이션. 한마디로 양자들에다가 실제 분자나 원자에 대한 정보 같은 것들을 코딩하듯이 넣어가지고 그 상태 비슷하게 넣어가지고 이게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한번 관측하자. 이제 첫 번째 알고리즘이 그런 종류였다고 생각을 하면, 아까 쇼어 알고리즘 같은 거가 있거든요.
네.
쇼어 알고리즘 같은 경우는 소인수분해 형식으로 지금 대부분의 암호 관련된 것들이 네. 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거를 조합을 찾아내는 거를 또 이 중첩하고 파동 특징의 얽힘 같은 걸 이용을 해가지고 동시에 시도를 하면서 소인수 분해와 관련된 것들을 연산량이 훨씬 적은 상황에서 찾아낼 수 있거든요. 그런 거를 지금 양자 우위라고 부르죠. 굉장히 그 기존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수십만 년, 수백만 년, 수천만 년이 걸려도 못할 거를 몇 분 만에 풀었다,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문제를 되게 잘 풀 수 있도록 설계한 알고리즘인데 그게 쇼어 알고리즘이 제 대표, 소인수분해 관련된 게 대표적이고, 그리고 뭐 그로버 알고리즘 같은 것들은 이진트리 방식으로 서치를 해나가는 건데, 검색할 때 이 숫자가 우리가 검색해야 되는 숫자가 엄청 커지면은 검색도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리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요. 이것도 파동 형식으로 이건 줄이거든요. 파동의 간섭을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이게 답이다라고 못 하고요. 이게 관측이 됐는데 이게 맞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야 이렇게 답을 해요.
양자 컴퓨터가 준 답을 우리가 어떻게 좀 확신할 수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완벽하게 확신할 수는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네네.
예, 네. 자연에 있는 어떤 그런 걸 화-, 활용을 해서 관측을 하는 거니까. 근데 기존 컴퓨터는 아예 계산이 안 돼요. 그리고 그 오류율이 그것도 시뮬레이션도 원래 있는 환경을 그대로 한 게 아니라 컴퓨터로 그냥 시뮬레이션해서 우리가 인간이 모델이란 걸 넣어가지고 그 오류가 bias가 다 들어간 거, 알고리즘에 bias가 이미 들어간 거거든요. 그걸 통해 가지고 나오는 에러율에 비해서 이게 훨씬 정확하거든요.
그런 아, 확률적으로 나온 게 오히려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특징을 이용해서 네. 수많은 알고리즘을 개발을 할 수가 있어요. 아직 그 부분을 많이 안 했어. 그래서 제가 지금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파트는 이 파트예요. 하드웨어는 이게 돈도 많이 들어가고 딥러닝 때도 그랬고 지피유 만들고 있을 땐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알고리즘이나 이런 그 잘 나가는 제대로 된 플레이어가 아직 정해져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럼 기회가 엄청 큰 거거든요. 심지어는 지금의 수십 큐빗 가지고도 계산해낼 수 있는 게 에이아이하고 연결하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되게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위 양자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빨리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네, 그 양자 우위가 있을 영역들이 많거든요.
네네네네.
그 영역들을 제대로 찾아내가지고 접목하는 게 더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로버 알고리즘 같은 거에 검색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우리가 구글 검색이라든지 그런 시장도 바꿔놓을 수가 있는 건가요?
네네네. 아직까지는 그럴 것 같지는 않고요. 왜냐하면 그 정도 되는 데이터를 양자화를 한 거는 너무너무 무리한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만만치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업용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복잡도가 높은 것들을 있는 그대로 해서 찾는 거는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인덱스를 만든다든지 크롤링을 해서 뭔가 좀 이렇게 줄여놓고 이 숫자를 좀 줄여가면서 시간을 좀 짧게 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그로버 같은 걸 쓰게 되면 그걸 줄어들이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기 때문에 기업하고 관계되어 있는 데이터 쪽 시장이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산업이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될까요?
최적화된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는 어떤 걸 찾아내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아요.
바이오 쪽도 있을까요?
네. 바이오도 있겠지만 글쎄 바이오 쪽은 아까 그 양자 시뮬레이션 쪽 이쪽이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알고리즘이 너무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아까 그로버 같은 경우에는 검색 쪽에 들어가지만 대표적으로 제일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quantum annealer 같은 것들이 있는데 quantum annealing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이게 D-Wave가 유명합니다. 세계 최초로 양자 컴퓨팅 만든 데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그 쓸 수 있는 소프트웨어 도구로 소프트웨어 프레임워크를 오션이라고 하는 걸 발표를 했어요. 네. 어디에 특화되어 있냐면은 조합 문제에 특화되어 있어요. 조합이 숫자가 파라미터 수가 늘잖아요. 네. 이게 늘어나면은 네. 연산량이 너무너무 커져가지고 어. 답을 못 풀어내거든요. 네네네. 그거에 최적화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어떤 쪽에서 유명해졌냐면 스마트 시티 쪽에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특히 복잡한 교통 이거 가는 거 있죠? 네. 그걸 실시간으로 최적화 루트 찾아내는 거 있죠. 그래서 서플라이 체인 쪽에 네네네. 되게 많이 접목을 해서 스터디를 하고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존 같은 데서 이거 되게 중요하게 해요. 아마존 같은 데가 저걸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골드만삭스라든지 제이피모건 같은 데에서도 이걸 되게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은 그 이티에프 때문에 많이 해요.
아, <laughs> 네.
이티에프에 그 들어가 있는 그 종목들 있죠.
네네네.
그러면 이제 중간중간 rebalancing이라는 걸 한단 말이에요.
잘해야죠. 예.
그러면 이제 들어가 있는 종목에 하나 어떤 걸 올리고 내리고 하면서 최적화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최적화 포트폴리오 찾는 문제도 조합 문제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낼 가능성이 있어서 금융기업들이 들어오고 있는 거는 다 이 quantum annealing 하고 요쪽 파트 쪽에 타겟팅을 해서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각자의 영역에서 잘 될 수 있는 양자적 특징에 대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서 개발할 수 있는 양자 알고리즘의 영역이 엄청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 개발들을 안 해봤기 때문에 기회가 충분히 있는데도 다, 다 찾아내지 못한 거예요.
아, 깃발만 꽂으면, 잘 꽂으면은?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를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양자 컴퓨터 구현 문제가 아니에요. 빅테크들이 이걸 클라우드를 얹어가지고 서비스를 할 거거든.
맞아요.
그러면 빅테크 인프라 쓰면 되잖아요. 그런다고 했을 때 중요한 거는 이걸 어디다 쓸 거냐에 대한 부분들의 어플리케이션 프레임워크가 결국에는 그 실질 가치를 주도를 하게 될 텐데 그쪽의 주인공들은 아직은 덜 나타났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아직 갈 길이 멀죠. 할 게 많죠.
그러면은 이 양자와 에이아이가 결합하는 게 그냥 가속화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작동 방식을 완전 바꿔버리는 거죠?
한 덩어리로. 네네. 그래서 빅테크들이 저렇게 뛰어든 거예요. 양자 컴퓨터들은 IBM이 사실 제일 먼저 시작했거든요. 그렇게 한 다음에 Qiskit이라고 해서 IBM 특유의 그 양자 컴퓨터를 쓸 수 있는 양자 프레임워크를 파이썬 기반으로 만들어가지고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예, 그거를 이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양자 컴퓨터 공부를 처음에 시작하거든요.
네네.
지금도 양자 컴퓨터 공부하시고 싶은 분들 계시면 저는 Qiskit 갖고 시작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유저 커뮤니티도 많고 문서도 많고 뭐 이러니까 하기가 좋으니까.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구글이 뛰어들었잖아요. 구글이 뛰어들면서 구글은 생각을 조금 달리한 게, 구글은 Quantum 에이아이라고 하는 조직이 있습니다. 양자하고 에이아이를 연결하는 조직을 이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가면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특히 딥마인드가 하는 작업들을 보시면 AlphaFold 들어보셨죠?
어, 네네네.
이렇게 생명과학하고 이쪽 분야를 하다 보면은 이 문제를 풀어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거를 딱 보니까 양자 컴퓨터만 갖고 해결할 수 있는 종류가 아니죠. 그러니까 기존의 구글 특유의 에이아이 프레임워크에 갖다 붙여가지고 쓸 수 있으면 좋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에 딱 맞는 프레임워크를 설계를 하게 되는데 그게 Cirq예요, Cirq.
아, 예.
그러니까 뭔가 이 그 티피유에 최적화해가지고 TensorFlow 원래 만들었거든요. 하드웨어 레벨에서 뭔가를 다 제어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막 들어가 있으면서 파이썬 기반으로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자사의 그 양자 컴퓨터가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거를 얹어가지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만드니까 얘네 같은 경우에는 TensorFlow에다 붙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구글의 클라우드에다가 에이아이하고 quantum 써가지고 이 유저를 잡겠다라고 하는 게 구글이 디자인했었던 거고, 후발주자들이 뒤늦게 이제 어 이거 큰일 났네, 안 들어가지면 큰일 나겠네 한 대가 마이크로소프트랑 아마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애저로 시작했어요. 왜냐하면은 딱 보니까 양자 컴퓨터 만드는 게 자기네가 직접 만들어 갖고 지금 IBM이나 구글처럼 만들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잖아요.
네.
근데 쟤네가 이미 클라우드 위에 얹어가지고 연구자들한테 제공하면서 막 이것저것 연구들을 하고 있었잖아요. 소수의 연구자들이지만. 그러니까 아, 우리가 만들긴 좀 늦은 것 같고, 근데 우리는 애저라고 하는 좋은 클라우드 기반이 있잖아 라고 해서 아이온큐라든지 파스칼이라든지 이미 개발하고 있는 스타트업들 되게 많았잖아요.
네네. 네네네.
야, 하드웨어 좀 갖고 와 해가지고 우리가 애저 얹어줄게.
아.
애저 얹어줄게 해가지고 애저를 얹어줘요.
네네네.
얹어줘서 이렇게 그 다음에 wrapper를 딱 싸가지고 그 다음에 개발 환경을 우리 거에 의존시키면 된다.
네네네.
이렇게 접근을 해가지고 프로그래밍 언어를 큐샵이라는 걸 디자인을 해요. 양자 기반으로 아예 그 언어를 새로 재정의를 해서 조금 더 좋은 프레임워크이긴 한데 새로운 환경을 언어를 익혀야 된다는 문제가 좀 있기는 해요.
네네네.
근데 이제 얘네들이 이제 장점으로 밀어붙인 건 뭐냐면 비주얼 스튜디오가 이걸 지원을 하거든요.
아.
코딩 에디터하고 닷넷 환경이 이걸 지원을 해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enterprise 환경에 있는 기업들이 자사 데이터를 여기 넣어서 양자 컴퓨터 업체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샬라샬라 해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도 하고 그걸 영업을 되게 많이 하는 거가 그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의 첫 전략이었어요.
네. 해볼 수 있게.
예, 그렇게 하다가 딱 보니까 양자로 넘어가게 생겼잖아요, 상당 부분.
네네.
아, 그러면 컴퓨터 없으면 안 되겠네?
그래도 뭐라도 해야겠다.
해가지고 뭐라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 관련된 그 논문이나 이거 잘하신 박사님들 데려다가 빨리 좀 만들어라 라고 해서 나온 게 마요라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도 어 늦었네, 이제 이게 들어가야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해서 어, 몇 년 안 된 것 같아요, 아마존은. 그렇게 해서 전략은 당연하게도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하고 비슷하게 하죠.
아, 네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 브라켓이라고 아마존의 그 에이아이하고 결합할 수 있는 음.
이거
일종의 클라우드 환경을, 양자 클라우드 환경을 만들어서 네.
네네네.
열심히 또 전 세계에 양자 컴퓨터 제공하는 회사들을 꼬셔가지고 음.
네네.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아직까지 다른 회사들처럼 소프트웨어 프레임워크를 따로 만들지 않았잖아요.
네네.
그래서 IBM Qiskit을 지원하고 이제 유저, 유저 이게 제일 많잖아요.
아, 완전 오픈 소스로 가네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서 아, 이것도 보니까 아, 우리도 이거 안 하다간 큰일 나겠네 해가지고 오류 잡는 쪽으로 해가지고 만든 게 최근에 나온 반도체 하나 나왔죠.
오셀롯이었나요? 오셀롯.
네, 그런 게 나오게 됐죠. 이게 이제 빅테크들이 하는 방식이에요, 지금.
네.
다 프레임워크의 특징이 전부 에이아이하고 연계성이 있고 다들 타겟은 하이브리드 컴퓨팅이에요. 양자와 에이아이 같이 써가지고 뭔가 문제 풀어내는 거지 뭐 양자만 갖고 돌리지 않아요.
근데 장기적으로도 양자만 가지고 돌릴 것 같진 않아 보이세요? 어떠세요?
그게 이제 수천만, 수백만 큐비트 이렇게 진짜 수-, 되면 네. 그때는 그것만 가지고서 풀어내는 게 유리한 프로젝트들이 많겠죠.
네네.
기후변화라든지 예를 들어서 우주의 신비를 밝혀, 과학 연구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쪽은 아예 처음부터 양자로 하는 게 나올 수 있는데, 그거 말고 다른 것들은 에이아이랑 결합하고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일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은 뭐 기계 학습 방식이라든지 지금의 생성형 에이아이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양자 시대가 온다고 해서 뭐 크게 바뀌거나 그런 건 아닌가요?
아, 그럼요. 네. 양자 컴퓨터가 온다고 지금 전통적인 컴퓨터가 사라질 것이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예, 할 수 있는 게 너무 달라서 이거는 진짜 한마디로 자연과 우리 우주의 섭리를 이해하는 자연과학적 특징에 제일 부합하는 컴퓨터 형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
예, 굉장히 복잡한 수학 문제, 굉장히 복잡한 화학 문제, 굉장히 복잡한 물리 문제 <laughs> 이런 거를 풀어내는데 제일 적합한 인프라고, 그거를 공학적으로 편리하게 인간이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걸로 해석해서 연결하고 하는 건 전부 에이아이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이 상용화 시점 같은 경우에 뭐 하드웨어가 언제 완성이 되냐라기보다도 소프트웨어적인 면에서 좀 보는 게 좀 더 좀 와닿기도 하고 가까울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 저는 상용화가 일부 되었다 생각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충분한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는 영역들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정도 투자해서 네. 그 정도를 만들 수 있는 것이 특히 몇 년 내에 특정 분야, 아까 말씀드린 바이오 분야나 아니면은 이제 바이오 제약 분야나 material science 재료과학 분야나 그리고 서플라이 체인 쪽, 그리고 금융 분야 이런 데에서는 상당 부분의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면서, 왜?
네네. 네.
그걸 풀어냄으로써 얻을 수 있는 그 이익이 엄청 커요.
네네.
그런 곳들부터 먼저 이제 상용화가 진행이 돼서, 그러면 이제 상용화가 좀 진행이 되면 당연히 연구자도 늘고 만드는 것도 늘고 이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가격이 떨어지고 음.
네.
새로운 것도 더 많이 발전되고, 그러면 그거로 인해 가지고 항상 새로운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가속이 붙거든요.
네네.
딥러닝도 그랬어요. 에이아이도 그랬고, 그게 이제 테크놀로지의 어떤 이런 그 성장 곡선에 따라서 뭔가 임계점을 찾는 방식인데, 저 같은 경우엔 지금 이 시기가 올해가 아까 말씀드린 그 에이아이의 이천십사 년 같다는 거죠. 대충 그때쯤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생성형 에이아이와 딱 뭔가 플로우가 비슷하네.
네네.
이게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뛰어드는 이유는 결국에는 뭔가 당장에 지금 clouding 역량을, 클라우드 컴퓨팅 역량을 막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것보다는 여기서도 양자 컴퓨팅 자체를 좀 서비스를 하고 지금 지피유 instance 열어주듯이 양자 instance를 열어주는, 그러면서 생태계를 꾸리고 이 고객을 더 모으는 그런 거라고 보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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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자들마다 처음에 의도는 좀 달랐을 것 같은데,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방향으로 결국엔 가는 거죠.
어.
예를 들어 구글 같은 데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진짜로 생명과학이나 바이오나 재료과학이나 이쪽 분야의 문제를 제대로 풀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그러면서 이제 약간은 좀 순수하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출발을 해서 IBM도 그렇고 뭐 그렇게 출발을 시킨 느낌인데, 그에 비해서 제가 느끼기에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은 아, 이건 클라우드 사업에 없으면 잘못하면은 이거 안 하면 구색 맞추기 안 하면 끝장이다, 뭐 이런 식으로 느끼, 시작한 느낌이에요.
네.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백화점 명품관 끓이듯이 우리도 뭐 샤넬은 있어야지 뭐 이런 거.
네네. 네, 이거 없으면 안 돼. 그 느낌이긴 한데 네. 예, 결국에는 그쪽 시장이 커질 거니까, 그쪽 시장도 꽤 커질 거니까 어, IBM이나 구글조차도 이제는 그 방향을 많이 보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또 분야로 이렇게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리게티 컴퓨팅, 뭐 아이온 그런 스타트업들도 많이 있잖아요. 말씀하신 파스칼도 있고 정말 수도 없이 많던데, 그런 것, 곳들은 어떤 점에서 좀 경쟁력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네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양자 컴퓨터를 구현하는 방식이 아직 정립이 안 됐잖아요. 그게 주도하는 방식이 네. 아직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방식으로 만든다라고 하는 것조차도 한계가 지금 되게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누군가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큐빗 수를 효과적으로 늘리면서도 어, 노이즈를 잡는 그에 대한 것들을 보여줘야 되는 거고, 그거를 위해서 이제 경쟁을 하고 있는 후보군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근데 이 중에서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어, 몇 군데로 결국엔 수렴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렇게 수렴된 회사들이 많이 커지는 그런 양상으로 될 것 같아서 지금으로서는 누가 성공할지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아무래도 자본이 좀 들어가는 싸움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빅테크하고의 연계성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초기에 출발해서 자본을 많이 확보한 데가 조금이나마 유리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머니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네네.
그런 생각으로 보셔야지 사이언스만 갖고 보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궁금한 게, 그러니까 젠슨 황이 씨이에스에서는 삼십 년 뭐 걸린다고 해가지고 막 한번 뒤집어 놨잖아요.
네.
양자 컴퓨팅 시장을.
네네네네.
그러고는 며칠 전에 지티씨에서 Quantum Day 하면서는 뭐, 아, 자기는 뭐 상장사들이 있는지 몰랐다.
네.
물론 이제 bluffing이겠지만 그렇게 얘기하면서 네.
네, 아, 그건 사실 알면서 일단 디스카운트 시킨 거지.
대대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스탠스는 좀 어떨까요?
엔비디아는 지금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여러 회사들의 성장은 최대한 늦추면서 자사, 자기들이 이것들을 포함해가지고 커지면서 여전히 핵심 플레이어로 남는 게 음.
네.
최고의 전략이죠.
네. 그 quantum, 그러니까 이 뭐 양자 칩을 만들든지 뭐 이렇게 가는 건가요?
그렇죠. 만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사도 되고, 저는 사는 게 제일 유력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에 투입을 해가지고 컴퓨팅 파워 자체를 늘리는 건가요?
그렇죠. 제 생각에는 아마도 엔비디아는 어떻게 할 것 같으냐면은 원리 자체에 그 접목하기보다는 서버 컴퓨터에 아예 양자 컴퓨터가 붙어 있거나 뭔가 그 자사가 하드웨어 서버를 제공할 수 있는 기술 쪽이 가장 유리하게 될 수 있는 걸 중심으로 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아니면은? 어, 네.
왜냐하면 그게 냉각 기술하고도 관계돼 있고 hyperscaler의 데이터 센터 솔루션하고도 관계돼 있어서 제 생각에는 엔비디아는 아마도 그 단위 컴퓨터보다는 일종의 지금도 엔브이엘칠십이 같은 게 만드는 게 이제 그래서 그런 건데, 그, 그러면서 수냉식 가는 게 사실은 그 열 낮추려고 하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그런 초냉각 기술과 함께 이거를 같이 하면서도 어떻게 잘 연결해서 할 수 있는 대규모의 뭔가, 대규모의 뭔가를 제 생각에는 무슨 데이터 센터적 솔루션 있잖아요. 그쪽으로 잘하는 회사들을 찾거나 합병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는데, 그렇게 해야 엔비디아 입장이 제일 좋거든요.
이번 지티씨에서 에이아이 팩토리 강조를 많이 했잖아요. 전체 데이터 센터 이 시스템 자체를 강조를 많이 했는데 이제 거기 들어간 말씀하신 뭐 냉각 장치라든지 그 엔브이링크라고 하죠. 그 자기네 데이터 통신 기술 이번에 뭐 광통신도 내놨지만 그거를 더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으로 쓰거나 그렇죠. 아니면은 뭐 최종적으로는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나 에이더블유에스가 하는 것처럼 거기 엔비디아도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자기네 소프트웨어 솔루션. 이게 결국에는 이 소부장 생태계가 새로 또 구축이 네, 그렇죠. 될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필요로 하는 그 컴퓨터나 서버를 만들어야 되는 어떤 부품이라든지 그 그런 부분들이 너무 다르잖아요. 일단 어쨌거나 지금 하고 있는 초전도 방식이 아니라 할지라도 어쨌거나 이걸 좀 온도를 좀 많이 낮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냉각 관련된 기술 기업의 어떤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많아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차폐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소재, 소재 쪽이 굉장히 중요할 가능성이 또 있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이게 결국에는 여러 개를 엮어가지고 처리를 해야 되니까 조그만 것들 여러 개를 엮어가지고 만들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네트워크 장비 같은 종류에 해당하는 거라든지 이런 애들한테도 꽤 많은 기회가 어, 나올 것 같아서 소부장 생태계도 앞으로 많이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소부장 생태계를 얘기하려면 볼륨이 좀 나와야 되는데 볼륨이 그 정도는 안 되거든요.
아직 뭐 생태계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고 뭐 지금 몇 개 스타트업과 그리고 빅테크들이 좀 그렇죠. 꾸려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현재는 냉각하는 그 초저온 만드는 그쪽 관련된 장비들만 어쨌거나 여기저기 사니까 그것만 지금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요. 또 그리고 생각해보면은 말씀하신 대로 냉각이야 어쨌든 필요한 건데 지금 방식이 워낙 다양하니까 하나로 좀 모아져야 관련된 네, 소부장 이 생태계가 구성이 되겠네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그래서 냉각 관련된 쪽이 제일 좀 타겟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저희 또 긴 시간 동안 이제 양자의 원리도 봤지만 이 산업이 굉장히 또 볼 게 많고 재미가 있네요. 그러니까 저희 뭐 채널 보시는 분들도 그런 거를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또 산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관심이 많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우리 박사님 강의 또 시리즈 계속 많이 봐주시고 책도 또 나오시면 한번 또 모셔서 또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